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 사실 당신이 보석입니다 책 중에서 정말 그 눈물겨운 스토리가 참 많이 있는데요. 오늘은 앞이 보이지 않을수록 한 가지만 집중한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저는 대학 시절에 재수하고 또 다시 전기시험에 탈락해서 대학에 들어갔는데, 대학에 들어가자마자 정말 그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질병을 만났습니다. 그 당시 폐결핵인데요. 뭐 지금이 아무것도 아니지만 제가 대학 시절에 그 폐결핵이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그러한 질병 중에 하나였습니다. 남들은 다 캠퍼스에서 정말 그 고등학교 시절에 눌렸던 그 자유로움을 느끼느라고 정말 그 아름다운 그러한 시간을 만들었는데, 저는 다시 시골집 고향으로 가야 했습니다. 지금도 가물가물한데요. 그 당시 시골 고향으로 바로 못 가고 제가 인천에 있는 모 그 결핵 요양원에 가서 삼 개월 동안 격리를 했던 기억이 가물가물한데요. 그 이후에 시골 고향으로 갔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두려움과 불안이 올 때는 거기에서 어떻게 내가 그것을 이겨내야 되나, 저는 그것을 젊은 날 이십 대 약관에 제가 지혜가 생겼습니다. 여기서 더 이상 내가 내려갈 데가 없다. 끝까지 나를 내려놨기 때문에 이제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. 그리고 생각을 바꿨습니다. 그 생각을 바꾸면 거기에서 작은 불씨가 다시 일어나게 되는 것을 저는 경험을 했죠. 그 생각의 각도라는 그 책이 있습니다. 생각을 약간만 틀어도 우리 몸이 반응을 한다라고 하는 것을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. 자, 제가 시골 고향으로 가서 서울에 그 어린 시절에 흙먼지 날리던 시절에 버스를 타고 나도 큰 도시로 가고 싶다 해서 꿈을 꿨는데, 제가 결국은 서울에 있는 대학을 들어가자마자 다시 그 흙먼지 날리던 시골로 돌아간 것이죠. 지금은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정말 그 이야기 나누지만, 그 당시에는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이 한번 그림을 그려보십시오. 내가 힘겹게 해서 그걸 획득했는데 획득하는 순간에 그 영광을 누리자마자 바로 나락으로 떨어져 가지고 되돌아간다고 하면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들까요?
저는 고향에 가서 다시 부모님을 만나서 거기서 내가 다시 저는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재수를 했기 때문에 어머니의 따뜻한 밥을 먹지를 못했습니다. 거기에서 나에게 왜 이런 운명이 왔을까? 나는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는 것인가 하고 내가 하소연하고 나를 질타하고 내가 울부짖는다 한들 누가 내 인생을 다시 살아줄까요? 이 젊은 나이에 그래도 제가 생각을 바꾸었더니, 아 그래, 내가 학창시절에 수능 때문에 내가 영어를 그렇게 제대로 하지 못했는데 그 영어 하나를 다시 한번 파보자. 어차피 내가 영문학과에 들어갔으니까. 그래서 저는 집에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 혹독한 시기에 영어를 다시 단단하게 만들어 놓고 그리고 많은 책들을 읽기 시작했습니다. 지금 가만히 되돌아보면은 제가 그래도 대기업 임원이 돼서 정말 그 서른한 살 약간 나이에 전 세계에 다니면서 그 정말 수많은 그 경영자들을 만나면서 같이 보석을 구입하면서 사입할 수 있던 이유는 아마도 내가 그 대학 시절에 그 혹독한 시절에 책도 많이 읽고 영어를 해놨기 때문에 제가 그분들하고 당당하게 맞설 수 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다시 시니어로 저도 지금 에스엔에스 한 가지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. 좀 우리 옛날에 그립던 우리 친구들은 좀 덜 만나지만 또 친구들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하지만 현상을 보았을 때 지금 다시 내가 한 가지 집중을 해야만 내가 다시 무언가를 인생의 무기를 만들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도 앞이 보이지 않을수록 한 가지 인생에 집중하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 하시고요.